말씀과 함께하는 이 하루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놀라우신 인도하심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드립니다. 오늘 십팔 편에서 이십일 편까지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부분은 바로 다윗이 기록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이 시편을 기록하면서 나오는 형태는 감사와 그리고 승리에 대한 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십팔 편에 보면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윗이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그리고 사울의 손에서 구원받게 되는 그 놀라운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감사의 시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구 편에서는 창조주 되신 우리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탁월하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그 위대하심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편에는 자신이 전쟁을 준비하면서 다른 나라들과의 전쟁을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승리를 이끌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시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편에는 이러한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그리고 승리를 또 감사하며 올려드리는 시가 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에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깨닫고 느끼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삶이 참 이러한 다윗의 이 고백과 같은 이러한 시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오늘 십팔 편에서 이십일 편까지 좀 제 가슴에 와닿았던, 제 마음에 와닿았던 그 말씀의 구절들이 있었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십팔 편에서는 삼십 절의 말씀이었는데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그러면서 이 다윗의 고백이 마지막으로 마무리되는 것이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자신이 하나님의 구원 아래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은 자신의 후손들에게 이어지게 되는 놀라운 능력으로, 즉 메시아에 대한 예언까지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구 장에 보면 마지막 절인 십사 절인데 나의 반석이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여-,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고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편에 가면은 육 절과 칠 절인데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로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일 편에서 가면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인데요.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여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셀라.
아멘. 이렇게 다윗의 시를 제가 한번 요약해서 읽어보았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들의 삶에서 이런 다윗과 같은 고백이 흘러나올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이 얼마나 평안하고 또 우리의 삶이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며 승리하는 삶으로서 우리가 바라는 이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이 이 십팔 편의 말씀으로 하나님께 찬양할 때에는 이 찬양이 흘러나오기까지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힘들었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모든 원수의 손에서, 그리고 가장 자신이 의지하고 믿고 따라야 되는 그 사울왕의 손에서 그렇게 험한 세월을 보내었던 다윗을 생각해 볼 때에 이러한 위대한 시를 읊을 수 있다라는 것은 참으로 귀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때에 자신의 길, 하나님의 도, 즉 자신을 구원으로 인도하신다라는 이 길이 얼마나 완벽한가라고 우리가 정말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신다라는 그 말씀이 얼마나 순수한지, 백 퍼센트 그 말씀이 맞다라는 것, 조금도 변함이 없다라는 것, 틀림이 없다라고 고백한다라는 것, 과연 쉬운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의 놀라운 고백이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결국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든 삶들을 보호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을 때에 자신이 겪었던 이 모든 일들이, 자신에게 어려웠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방패 아래서 자신은 지켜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고백했다라는 이 고백, 우리의 삶에서 과연 정말 이렇게 감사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일까요? 그런데 다윗은 지나고 보니 그 모든 시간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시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세월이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세월 속에서 이러한 감사의 고백이 자신뿐 아니라 후손들에게까지, 우리들에게까지 이어질 것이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십구 장, 이십 장, 이십일 장까지 이어지고 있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삶이 이렇게 앞으로도 고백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다음 세대의 비비에스를 통하여서도 이러한 고백들이 일어날 수 있는 아이들로 자라기를 소원합니다. 팔월에 어제 담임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교회학교의 여름 사역들이 있습니다. 유치 아동부 그리고 유스, 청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교육부서의 사역들이 있는데 이 사역들을 제가 다시 한 번 더 뒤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저도 경험했고 그리고 계속 듣는 공통적, 공통적인 얘기가 있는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이 짧은 기간에 뜨거운 은혜를 받았지만 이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데 작심삼, 작심삼일이라는 겁니다. 잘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집에 돌아가서 그 아이들의 삶이 삼 일 뒤면은 다시 원래대로 원상복귀 된다라는 것이죠.
참 재밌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뭐냐면 이 아이들이 자라서, 저 역시도 마찬가지지만 자라서 나오는 고백이 뭐냐면 그 어느 때의 수련회 때에, 그 어느 때의 여름 성경학교 때에 내가 은혜를 받아 이렇게 변화되었다. 그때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고백이 흘러나오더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은혜를 받고 돌아왔는데 삼 일 뒤면 원래 모습대로 돌아오면서 지나고 나니 그때 내가 만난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더라라는 고백이 나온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이 비비에스를 통하여서 그리고 수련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왔을 때에 금방 잊어버릴 수 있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그 누렸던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자라면서 깨달았을 때에 내가 만난 하나님을 다시금 찾게 될 때에 그 놀라운 은혜의 고백들이 흘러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윗과 같은 이러한 고백이 고백에 아멘이라고 화답할 수 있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깨달을 때가 아니겠습니까? 우리 아이들이 지금 이 여름 성경학교를 통하여서 오늘부터 목요일까지 이어지는 이 여름 성경학교를 통하여서 받은 그 은혜를 혹 세월이 지나면서 까먹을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베푸셨던 그 은혜가 다시 그들에게 다가와 깨달음을 줄 그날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간이 너무나 귀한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이라 금방 잊어버리지만 하나님께서는 창조의 놀라운 탁월하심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셨듯이, 아, 우리를 만들어 주셨듯이 이 세계를 주관하며 나가듯이 우리가 잊을 만할 때 하나님을 찾게 만드시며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질 그때에 다시금 하나님을 붙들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알려주시며 우리를 무릎 꿇고 기도하게 만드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이런 그런 여름 성경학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의 삶이 오늘 다윗과 같은 고백처럼 우리의 기도의 응답에, 그리고 우리를 보호하심에, 그리고 우리가 세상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 앞에 두려움으로, 세상에 대한 두려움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승리로 이끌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또 비비에스를 진행할 때에 사단은 반드시 또한 시험할 것입니다. 그때에 그 아이들을 지켜달라고, 그 아이들이 이 사단의 시험 속에서 말씀으로 승리하여서 그들이 정말 힘들 때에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그 시절이 지났을 때에 자신의 능력으로 이 위기를 벗어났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원의 방패로 우리를 막아주셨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다라는 놀라운 고백으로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하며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하루가 저희의 삶으로, 우리의 삶이, 그리고 우리의 가정의 삶이, 우리 교회의 삶이, 그리고 특별히 우리 아이들이 미디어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 그 미디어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으며 승리하는 우리 다음 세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